기독교를 시험의 종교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일들을 경험하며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하나님 중심의 신앙으로 변해갑니다. 아직 어린 제게도 어려움과 시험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새벽 제단 쌓는 것이 생활화되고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를 나누며 제 믿음은 뜨거워졌습니다. 그러나 기도 중에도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과 영적 갈등이 마음속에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읽기는 읽지만 깊이가 없고 영적인 눈으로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쉽게 넘어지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말씀의 능력과 말씀으로부터의 자유를 달라고 기도할 때, 말씀을 읽을 때, 기도할 때, 찬양할 때, 꿈에서 주시는 말씀을 내 것으로 받아들여 말씀의 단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이 중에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을 읽는 순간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고 전부였음을 깨닫게 되며 마음의 환희와 자유와 평화와 사랑과 용서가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아, 우리가 알고 믿었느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성경 육십육 권을 다 읽은 것 같고 옥문이 열리고 제가 기도해오던 모든 것들이 하나씩 둘씩 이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사랑의 하나님을 말씀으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우리에게 주신 것처럼 우리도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 우리 삶 속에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와 축복을 체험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 말씀으로 늘 승리하셔서 하나님께는 영광 돌리고 땅끝까지 이르러 하나님의 증인이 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